자, 반갑습니다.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, 자, 금요일입니다. 자, 오늘도 굉장히 힘든 장이 마쳤네요. 자, 고생 많으셨고요. 자, 저는 오늘, 네, 다행히, 네, 플러스로, 네, 돌리긴 돌렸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오른쪽이 아니라 오늘 왼쪽입니다. 자, 왼쪽이고요. 오늘 오전에 좀 매매가 좀 많았습니다. 자, 그래서 매매가 많아서 오늘 보시면 뭐 크게 먹기도 먹, 많이 먹고 깨지기도 많이 깨지는, 자, 그런 좀 스펙타클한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, 자, 우리, 음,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에스오에스랩은 그 미장에서 테슬라가 좀 좋았죠. 그래서 오늘 자율주행이, 예, 좀 갈 것 같아서 아침에, 네, 보고, 자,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, 네, 따라 들어가서, 자, 일 차 수익을 내고, 자, 여기 짱돌, 짱돌이 나와서 또 이 차로 먹고, 자, 여기서 제가 이제 전액을 다 던지다 보니까, 그죠? 여기서 또 사고 또 던지고, 여기는 좀 약손절을 했네요. 자, 그리고, 음, 오늘 매매가, 네, 삼천당제약, 예, 요거, 어, 낙폭과대로 잡아서, 낙주매매로 잡아서, 네, 한 이 퍼센트 정도, 네, 수익 실현을 했고, 오늘 대봉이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. 아, 얘가 느낌이, 그죠? 막, 어, 갈 것 같아서 돌파로 들어갔어요. 자, 여기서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는데, 자, 굉장히 고민을 많았습니다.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좀 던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좀 욕심이 생겨서 한 이만 원까지는 못 가지만 그래도 만 구천 원 한 중후, 중후반까지는 갈 것 같아서 좀 버텼는데, 자, 여기 또 짱돌을 맞았어요. 그래서 추가를 매수를 했고, 자, 여기서 전량은 못 던지고 뭐 삼분의 일인가 절반인가 던지고 짱돌을 또 맞았죠. 그래서 여기서 또 담고 던지고, 아, 그래서 자칫 잘못 오늘 대봉이 때문에 정말, 어, 멘탈이 많이 나갈 뻔했습니다. 다행히, 네, 수익으로 빠져나와서, 네, 다행입니다. 자, 한전이는, 네, 좀 아쉽지만, 네, 못 버티고, 어, 던졌습니다. 자, 얘도 가볍게. 자, 흥구석유도 버텼으면은, 네, 수익이었는데 그냥 뭐 던져버렸습니다. 자, 종가 베팅을 했는데 실패를 했죠. 네, 어제 종가 베팅에서 그냥, 예, 던졌습니다. 자, 파마리서치도 좀 아쉽죠. 자, 얘도 좀 제삼자 유상증자 유럽 자금을 유치를 해서, 아, 이거 괜찮다, 그죠? 얘 좀 가겠다 싶었는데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정말 이렇게 밀었다가, 아, 뒤늦게 이렇게 땡기는데 뭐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손절했고요. 자, 얘도 정말 힘들었죠. 자, 연이틀 악재를 맞았어요. 어제도 종가 베팅 했는데 시간 외에서 스팸 과다로 이렇게 주의를 먹었고, 또 종가 베팅 했죠. 어? 그래서 복수하겠다. 종가 베팅 했는데 또 스팸 주의.
또 받았어요. 추석을 앞두고, 앞둬서 그런지, 이, 아, 정말 받기 싫은 스, 스팸 종합 선물 세트를 이틀 연속 두드려 맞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얘가 시작은 플러스 시간 외에서 이 퍼센트로, 플러스 이 퍼센트로 시작이 좋았어요. 그래서 그럼 그렇지, 예, 좋았는데 또 스팸 주의가 뜨면서 예, 폭락을 해서 결국은 네, 손절했더니만 뒤늦게 이렇게 예, 훨훨 날아가더라고요. 예, 아쉽게 됐습니다. 자, 피피아이도 이거 참 아쉽네요. 이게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 베팅 했는데, 예, 밀었다가 뒤늦게 가는데 뭐 이거는 뭐 방법 없죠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깨먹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뭐 먹기도 많이 먹고, 어, 깨지기도 많이 깨지는, 네, 그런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좀 오늘 좀 힘든 하루였는데, 네, 정말 오늘 실수도 안 좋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주말 푹 쉬시고, 자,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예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